지난 11월 8일 안산시의회에서 의결된 안산시 기업인 예우에 관한 일부 개정조례가 공포됨에 따라 기업인의 날이 지정됐습니다. 기업인의 날은 반월 국가산업단지가 착공된 날인 4월 30일로 지정됐으며 오는 2024년부터 기업인의 날 주간을 두어 이를 기념하는 행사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안산상공회의소는 지난해부터 이민근 안산시장, 송바우나 안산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의원 간담회를 통해 기업인의 날 지정을 제안했습니다. 기업인에 대한 예우 풍토를 확산하기 위한 안산상의의 노력과 안산시와 안산시의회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제한 15개월 만에 기업인의 날이 지정되는 숙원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성호 회장은 40여 년의 산업 역사를 지닌 기업 도시 안산에서 이번 기업인의 날 지정을 통해 우리 기업인들이 더욱 자긍심을 가지고 경영에 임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1월 2일 안산상공회의소 그레이트홀에서 베트남 하남성 투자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베트남 하남성 당서기 겸 인민의회 의장, 베트남 대사 등 고위급 베트남 대표단을 초청하여 투자설명회를 진행하였으며 베트남 진출에 관심 있는 기업인 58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베트남 하남성의 투자 환경과 관련 법규, 진출기업 아남전자에 대한 발표가 있었으며 기업인들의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심층적인 정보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베트남 하남성 투자와 관련된 자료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랍니다.
안산상공회의소는 10월 25일 구본준 안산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장에게 외국인 근로자 채용에 대한 애로사항을 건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구본준 사무소장, 이성호 안산상의 회장과 안양과천상의 회장, 시흥상의 회장, 군포상의 회장, 광명상의 회장이 참석하여 외국인 비자 정책, 쿼터제 등에 관한 애로사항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이성호 회장은 안산 기업의 외국인 근로자 채용 비중은 점점 증가하는 추세이지만 비자와 체류기간 문제, 언어 문화적 장벽, 임금과 숙식 관련해서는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구본준 사무소장은 기업 현장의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듣고 외국인 근로자 정책에 반영하고자 노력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안산기업 일성신약이 지난달 3일 65세 이상 고령층을 위한 독감 백신인 플루아드 쿼드를 출시했습니다. 일성신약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자는 기존 백신으로는 독감에 충분히 대응하기 힘들어 고면역 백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플루아드 쿼드는 독감 3차 유행 시기인 8월까지 효과가 있으며 일성신약은 65세 이상 고령자들이 플루아드 쿼드를 무료 접종받을 수 있도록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솔팩이 2023 한국포장전에서 파우치 자동 포장 기기를 출품하였습니다. 기기에 포장지를 투입하면 내부 개구장치가 포장지 상하부를 열어 내용물을 자동 삽입하고 스프링 형태의 실바가 포장지를 안전하게 밀봉하는 방식입니다. 솔팩의 관계자는 고객사의 제품 특성에 따라 옵션 장비 추가로 맞춤 솔루션을 제안한다면서 장비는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중이며 현재 내구성을 더 높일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1월 10일 한국후코쿠가 IBK 기업은행 패밀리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한국후코쿠 관계자는 높은 기업 신용도와 향후 매출 신장 가능성, 미래 지속 성장 가능성에 대해 인정을 받아 IBK 패밀리 기업으로 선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후코쿠는 자동차 엔진의 진동 및 소음을 저감시키는 핵심 부품인 댐퍼 풀리를 글로벌 완성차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회사로 최근에는 친환경차 부품 전문 회사로 성공적인 사업 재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 11월 안산상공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